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내일 삼월 십일 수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트론인데요. 이 종목은 상한가 일 일 눌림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떤 패턴이냐 하면 제가 유튜브 영상 여기 상한가 일 일 종가 베팅 기법 이 영상에서 많은 종목 예시 설명드렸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어떤 패턴이냐 하면 상한가 다음날 어, 상한가 당일보다 거래가 증가하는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고요. 어, 이때 이 음봉의 고가와 저가의 변동성이 클수록 좋고요. 그리고 나서 삼분봉 패턴이 하락 N자 패턴으로 충분히 하락을 했을 때 종가 베팅하게 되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입니다. 어, 이트론이 이 구간에서도 그 상한가 일 일 눌림 패턴이 나왔었는데요. 상한가 다음날 장대 음봉이었죠. 거래가 더 증가하면서 이때 분봉 차트를 보면 삼월 삼일 이 자리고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장 막판에 급락을 하는데요. 급락이 이런 하락 N자 패턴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이 하락 N자의 목표치가 보시면 이 정도 되는데요. 정확히 그 자리를 찍고서 어, 하락 목표치를 달성하고 종가를 어, 형성하고요. 이때 종가 베팅하게 되면 다음날 시가가 사 점 오칠 퍼센트 떴고요. 그리고 나서 장 초반에 이런 반등이 나왔는데요. 이 반등이 하락폭에 비하면은 굉장히 작지만 이 상승폭이 십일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온 것이었고요. 또 현대바이오에서 이 패턴이 나왔었고요. 이날 어, 관심 종목이었었는데 상한가 다음날 장대 음봉인데 거래가 증가하죠. 이날 분봉 차트를 보시면 십이월 구일 이런 상승이 나오고 어, 하락 N자 패턴으로 하락을 어, 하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흐름이 이런 저점을 다진 후 이후에 이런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이 상승폭이 저점에서 삼십일 퍼센트 이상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부광약품에서도 최근에 나왔고요. 이날 역시 관심 종목이었죠. 상한가 다음날 거래가 증가한 그런 장대 음봉이 나왔고요. 삼월 이일 이때 분봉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이런 하락 N자 패턴으로 하락을 충분히 하고요. 다음날 흐름이 이런 전일 종가 대비 팔 퍼센트 이상 어, 상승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런 패턴이고요. 오늘 분봉 차트를 한번 볼까요? 어, 상승을 하다가 이 하락 삼 파 형태로 빠지는 형태였는데요. 역시 하락 N자 패턴의 어, 패턴과 유사한 형태이고요. 이런 하락 N자 패턴으로 충분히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음날 내일 관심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의 단일가가 일 점 이구 퍼센트 어, 조금 떠서 마무리를 했고요. 내일 매수 포인트는 삼 분봉 패턴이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매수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어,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이 칠천팔백억이 넘었습니다. 이 동전주인데 이 거래대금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어, 그래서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구영테크입니다. 어, 이 종목은 어, 패턴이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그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고요. 어, 이러한 패턴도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 어, 수익 확률이 높은 패턴입니다. 이 종목은 녹십자 셀에서 나왔던 패턴이고요. 이날 어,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어, 패턴이었고요. 다음날 고가가 이십 점 육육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패턴이 연속해서 나왔는데요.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음봉 패턴이 또 나왔었고, 다음날 흐름이 고가 팔 점 팔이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미노로직스 어, 이 종목에서도 나왔고요. 이 자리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뒤에 다음날 고가가 이십삼 점 사팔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계양전기 어, 이 자리에서 나왔고요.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흐름이 어, 고가가 어, 상한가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음, 이러한 패턴이고요. 역시 시간의 단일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올라 있고요. 미국 시장 어, 많이 올라가는 중인데요. 미국 선물 어, 일단 뭐 대응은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모 패턴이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시가 떠서 출발할 텐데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매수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오로스 테크놀로지인데요. 이 종목은 신규 상장주 중에 어, 가장 흐름이 좋은 종목 중 하나입니다. 어, 수급도 어, 굉장히 좋고요. 기관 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도 샀다 팔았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괜찮은 모습입니다. 어, 어, 이날 이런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음봉, 그리고 다음날 양봉, 양봉 나오면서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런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이런 패턴이 나온 종목들 어, 잘 가는 경향이 있는데요. 예전에 압타바이오에서 어, 이런 흐름이 나왔었고요. 어, 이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이런 양봉이 나오고 이날 음봉, 그 다음에 양봉, 양봉 나오고요. 다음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티움바이오 이 종목도 보시면 이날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양봉, 음봉, 양봉, 양봉 패턴이 나오면서 이런 윗꼬리, 아랫꼬리 이렇게 흔드는 어, 캔들이 나오면서 이런 급등이 나왔었고요. 또 천랩도 이런 흐름으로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이 자리 이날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음봉, 양봉, 양봉 이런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양봉, 음봉, 양봉, 양봉 흐름이 나오더니 이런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내일 그리고 이후에도 계속 어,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역시 매수, 내일 매수 포인트는 역시 장 초반에 삼 분모 패턴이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시가 형상으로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매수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중에도 어떤 매수 포인트가 나오는지 잘 지켜볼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어, 제주은행입니다. 어, 이 종목은 이 만원이라는 저항대에 계속 부딪히고 있는데요. 상한가 이날 이후로 고가 놀이를 하는 패턴입니다. 상한가 다음날 고가가 이십삼 점 영삼 퍼센트 나오고요. 또 다음날도 십이 점 일 퍼센트, 다음날도 고가가 십이 점 구구 퍼센트, 오늘도 고가가 십 점 오 퍼센트, 어, 이렇게 고가가 매일 잘 나오고 있고요. 분봉 패턴도, 어, 한결같이 유사하게 움직이는 형태입니다. 어, 어, 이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고요. 어, 다음날, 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장 막판에 이런 하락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장 초반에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날도 장 초반에 상승이 나오고, 어, 장 후반으로 갈수록 이런 하락이 나왔었고요. 장 막판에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하락을 했었고, 다음날 역시 장 초반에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역시 이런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런 하락 N자 패턴으로 장 마감으로 갈수록 하락폭을 키웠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흐름이 역시 장 초반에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오늘 캔들인데요. 그리고 나서 오늘도 장 초반 상승이 나오고, 어, 이렇게 하루 종일 하락을 한 모습인데요. 역시 이 종목도 내일도, 어, 오일선 위에서 지금 주가가 형성이 될 거고요. 시간의 단일가 일 점 이이 퍼센트 올라있는 상태인데요. 내일도 한번 또 이런 뭐 사 퍼센트 이상 변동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유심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매수 포인트는 똑같이 삼 분봉 패턴이 장 초반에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시가 형상으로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그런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한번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내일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